파파튜브 고!
뭐야, 아까랑 똑같은데? 다시, 다시.
고!
<laughs> 자, 민호 안녕? 안녕. 안녕. 아, 민호야. 어, 우리 오늘 박스가 하나 왔어요. 이거 박스가 하나 왔고요. 이렇게 박스. 이 박스는 안에 카드가 들었는데 중요한 거는 오늘 카드를 뜯는 건 아니고 이 카드를 주신 사장님께서 민호가 너무 이쁘다고 또 보너스 카드를 넣어줬어. 그래서 그거를 보려고, 보너스 카드 보려고. 근데 그 보너스 카드가 민호가 좋아하는 카드들이야. 그치? 그래서 아빠가 자, 볼게요. 뜯어볼게요. 자, 자, 뜯어. 자, 일단은 카드들은 이렇게 있고요. 이게 지금, 어, 이렇게 있고요. 자, 이게, 이게 지금, 어, 우리 구독자 천 명, 구독자 천 명 그거 쓰려고 아빠가 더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더 샀고, 중요한 건 이거야.
이거야.
어, 사장님께서 주신 게 그거야. 어, 바로 그거. 자, 자, 카드를 살짝 보여줄 수 있어? 자, 카드 민호 우리 이거 없는 거죠?
응.
없는 카드죠? 사장님이 우리 이거 주셨어요. 이십오 주년 카드야, 그치? 이십오 주년 카드 뭐 줬나 볼까? 사장님께서 주신 거?
응.
자, 민호 이거 뭐야? 이상의 꽃.
이상의 것.
그쵸? 이상의 꽃, 이상의 꽃. 저희가 이십오 주년 프로모 카드가 거의 없거든요?
근데 사장님이 줬다.
근데, 어, 사장님이 주셨어. 그 다음에 뒤에 거 민호가 보여줄래? 또?
잉어킹.
오, 빛나는 잉어킹.
빛나는 잉어킹.
이게 저희한테 또 왔습니다. 예. 나는 잉어킹. 또 뒤에 거 뭐가 있다.
썬더, 로켓단 썬더.
어, 로켓단 썬더. 이렇게 또 왔죠. 그래서 총 세 개. 어, 총, 총 세 개. 총 세 개가 이렇게 사장님께서 주셨습니다. 어, 매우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요 두 개가 또 왔습니다.
이거. 와. 레크제코도 왔어.
요거 이렇게 두 개가 왔거든요. 프로모 카드. 자, 과연
레크제코도 왔어.
그거 하나 뭐 안에
근데 왜 리자몽 이거 안 줬지?
어?
왜 리자몽 안 준 거야?
리자몽 안 준 게 아니고 그냥 주는 거는 주는 거는 다 주는 게 아니고 있는 걸 주는 거야. 그치? 뭐 에이, 에이 안 떴어?
밥이고.
자, 파비코리.
한 장 뜨면 좋은데. 에잉?
에이. 자, 포커북스. 자, 다음에 이제 한 장 남았죠. 잠깐만요. 어, 아빠도 처음 본다 이거 진짜. 자, 이십오 주년 카드 프로모 카드 팩이거든요. 와, 이거 저 못 봤는데, 와, 한번 뜯어볼까? 거기에 뭐가 들었을까? 진짜로 민호가 말하는 리자몽이 있으면 좋겠다.
하얀 레시라무.
아, 그래? 하얀 레시라무? 응. 와, 민호 처음 봤지, 이거? 응. 그치? 하얀색 레시라무. 와, 이거 좋았었네.
이것도 좋은 거야?
어, 이것도, 이것도 다 필요한 거지. 어. 그쵸? 와.
영화로 돼 있나? 아니야.
아니지.
응.
응. 한국말이지? 이십오 주년? 그치? 응. 응. 이게 옛날 카드들이야, 다.
빛나는 잉어킹.
응. 자, 그럼 민호가 카드 이렇게 보여주면서 고맙습니다 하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자, 그리고 빠빠 인사하고. 자, 자, 시작.
고맙습니다.
어, 안녕. 이 카드는 이거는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
대박이다.
자, 저희가 이십오 주년 카드 모아놓는 거 이렇게, 자, 저번에 제가 보여드렸죠? 자, 이거는 이제 앞에 이십오 주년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거 이십오 주년 어딨지?
근데 기본 에너지를 왜 여기다 놨어요?
어, 다 넣었어. 음, 이거.
아, 이십오 주년 카드.
음, 이십오 주년 카드. 어, 잠깐만. 자, 여기다가 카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꾸로 둘게요. 저희가 promo 카드 거는 아직 아무것도 없네요, 보니까. 그래서 여기다 놓을 건데요. 잠시만요. 슬리브를 먼저 집어넣고, 자, 하, 슬리브 집어넣은 거 아빠 줘. 자, 그 다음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음. 아직은 순서대로 안 했고요. 그냥 일단은 저희가 카드가 없기 때문에 promo 카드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순서대로 아직 안 하고요. 일단 이렇게 카드를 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다음에.
기본. 레시라무.
그러니까 이게 민호야, 이게 총 promo 카드에서 오는 게 스물다섯 장이 있는데 네 장을 모은 거야. 네 장. 스물다섯 장에서 네 장. 오케이.
그러면은 이십일 장 모아야 된다.
오, 우리 아들, 우와, 똑똑해. 어, 스물한 장 모아야 돼.
아, 너무 많이 모아야 된다.
우와, 그치.
너무 많이 모아야 돼.
아, 자, 안녕.